사십 장 갈게요. 다 오십, 오십 장 가겠습니다. 아까 팔십, 팔십만 원인가 그랬을 거야. 오, 오만 원. 방종이 아니라 튕겼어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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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겠습니다. 팔만 원 좋구요. 팔만 원. 칠만 원. 아, 왜 안 뜨냐? 사, 오, 사, 오, 게이드, 게이드. 오, 삼십칠만 원. 라카이트는 사기는 좀 그래. 좀 비싸가지고. 마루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십이만 원. 좀만 더 나오면 좋겠는데? 육만 원. 오만 원. 민성님 어서오세요. 십만 원. 육만 원. 팔만 원. 칠만 원. 오만 원. 오십이만 원. 그래, 이렇게 떠야지. 오십이만 원, 이렇게. 오만 원. 자, 천 한번 타자. 이십삼만 원 좋구요. 삼백만 원. 이십사 장 남았어요. 갑자기 빵 튕겨. 어, 족같았잖아, 기분. 기, 어, 십사 시즌이 떠야지. 갑시다. 이십삼 원. 그, 이렇게 떠야지, 이렇게. 육만 원. 아, 너 이렇게 뜨지 말라고. 육만 원 좋구요. 존나 좋네요. 구만 원. 칠만 원. 이십만 원. 십만 원. 좀 잘 떠라. 나은님 어서오세요. 보정 망해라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어서오시고요. 육만 원. 그니깐요. 십오만 원. 십칠만 원. 자, 십육만 원. 나갑시다. 오백인데 지금 오백이거든? 일단 반은 넘었어. 반 넘었어. 방종한 게 아니라 튕겼어요. 튕겼으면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추천 좀 눌러주세요, 형님들. 추천 눌러주시고요. 몇 장 제발 하자. 아니, 십사 시즌 제발. 십만 원. 그래, 십사 시즌 나와. 십사 시즌. 십오. 서키보드님 어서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고소가 어서 육만 원. 칠만 원. 사십팔만 원. 그래, 이렇게 뜨라고, 이렇게. 야, 근데 야, 왜 이렇게 비싸졌냐? 존나 비싸네. 정말 미안해.